근데 실제로 그냥 근데 그렇게 생각해. 사람들이 나는 그걸 알아줬으면 좋겠어. 내가 인터뷰하는 게 항상 내 진심이 아니라는 걸 그걸 좀 파악하면서 했으면 좋았을 것 같아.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번 해줄래?
안녕. 나는 프레딧 브리온에 있는 정글 엄티 염성현이라고 해. 반가워.
혹시 반말로 인터뷰는 괜찮아?
처음인데 좀 신기하네. 그래도 이런 거 약간 친구들이랑 해본 거 빼곤 없어서 신기한 것 같아.
혹시 1라에서는 DRX 졌다가 이번에 이김했잖아. 혹시 복수한 기분 어때?
복수 너무 좋고 사실 킹겐 선수를 이긴 거에 대해서 되게 좋은 것 같아. 다음에도 또 이기고 싶어.
혹시 헤나 선수 인터뷰에서 상대적 약팀이랑 할 때 더 긴장한다는 인터뷰를 봤는데 혹시 사실이야?
사실이고 사실 헤나가 되게 긴장 많이 하는 스타일이야. 그래서 항상 긴장을 풀어주려고 선수들이 많이 노력하는 것 같아.
그럼 헤나 선수 말고 다른 선수들은 별로 긴장 안 해?
호야가 되게 긴장 많이 하는 것 같아. 그리고 나는 사실 긴장을 너무 안 해서 이제 그냥 커피를 경기 전에 한 잔을 원샷을 해버려. 그란데를.
뭐 안 떨려 그래도 하나도?
그래야 그나마 좀 그 긴장감이 돌더라고. 나는 옛날에는 긴장감이 안 돌면 재미가 없어서 게임이 잘 안 되는 파였나 봐.
혹시 1세트 릴리아 픽은 좀 자신감을 기반으로 나온 거야?
자신감도 있고 난 그냥 릴리아가 좋다고 생각해.
오, 근데 다른 사람 다 안 쓰잖아. 뭔가 좀 릴리아에 대한 나만의 그런 비법 같은 게 있어?
있어도 따라하지 못할걸?
혹시 근데 1세트 때 상대팀 메타 픽을 많이 가져간 것 같은데 그래도 좀 할만하다고 생각했어?
솔직히 남의 픽은 별로 신경 쓰지 않아.
오, 혹시 1세트 마지막 이즈리얼 때문에 끝내지 못했잖아. 혹시 이거 뒤집히는 거 아닌가 하지는 않았어?
그때 그냥 호야가 좀 답답했어. 자꾸 미니언에 꼈다고 4초 동안 반복하고 있더라고. 그래서 얘 혹시 바본가 했다가 그냥 혹시 팀 분위기 나빠질까봐 그냥 괜찮아 다음 거 이기면 되지라고 했어.
그래서 혹시 2세트는 좀 아쉽게 졌지만 니코픽이 나왔잖아, 상대가. 이거 예상을 좀 못했을 것 같아.
예상도 못했고 대처도 되게 못했지. 그래서 아쉬웠고 그 부분에 대해서 피드백 많이 했던 것 같아.
오, 그러면 그 3세트는 역전승을 했잖아. 집중력이 되게 좋았는데 승리를 좀 언제쯤 예감을 했어?
내가 바론을 먹은 순간? 그때.
아, 바로 먹은 순간?
음흠.
혹시 내 플레이에 대한 점수를 오늘 10점 만점에 몇 점을 줄 수 있어?
세 번째 판은 10점을 줄 수 있는데 두 번째 판 때문에 아마 총점이 한 7점, 6점으로 내려갈 것 같아.
<laughs> 두 번째 판이 많이 못한 것 같아?
두 번째 판에 아쉬운 부분이 너무 많았어. 그리고 상대방에 대한 분석도 부족했고.
그럼 혹시 마지막으로 나에게 리신이란?
지금은 아픈 손가락이라고들 많이 표현들을 하지. 근데 실제로 그냥 근데 그렇게 생각해. 사람들이 나는 그걸 알아줬으면 좋겠어. 내가 인터뷰하는 게 항상 내 진심이 아니라는 걸 그걸 좀 파악하면서 했으면 좋았을 것 같아.